시사영어 1일 1문. The New York Times, Wednesday, February 2nd, 2022. A normal supply chain, it's unlikely in 2022. 정상적인 공급망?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다. 2022년에는. With the havoc at ports showing no signs of abating and prices for vast array of goods still rising, the world is absorbing a troubling realization. Time alone will not solve the great supply chain disruption. 여기 with는 상황을 나타내는 with입니다. 뭐뭐가 뭐뭐 하는 상황에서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의미상 주어, 그 다음에 분사, 또 분사구문 의미상 주어, 분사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것이 요런 상황에서 또 요것이 요런 상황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havoc은 대혼란입니다. 대파괴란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대혼란, disorder, chaos. 자, 이 port 항만입니다. 항만에서 이런 대혼란이 showing no signs of abating. abate는 줄어들다 완화하다는 말이죠. 여기서는 동명사입니다. 자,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이런 상황에서 또 뭐가 뭐한 상황이었습니까? Prices for vast array of goods. 여기 vast array of 하면은 방대한 종류의, 뭐 막대한 종류의, array 하면 줄을 쫙 서 있는, 꽉 모여있는 이런 걸 말합니다. 자, vast는 광대한이죠. 자, 막대한 그런 제품의 가격이 still rising, 여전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the world is absorbing a troubling realization. Absorb는 원래 흡수하다는 말이죠. 여기서는 받아들이다 합니다. 체념하고 받아들이다 이런 의미가 강합니다. 뭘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A troubling realization. 이거는 이제 뭐 심란한 현실 인식이죠. Troubling, 우리를 괴롭히는. 자, 그런 realization, 깨달음, 뭐 인식 이런 말이죠. 현실 인식. 자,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 그런 인식이 뭡니까? Time alone, 시간만으로는 will not solve, 이걸 해결할 수 없다. The great supply chain disruption. 대공급망 붕괴입니다. 그 옛날에 뭐 1930년대 The Great Depression 이런 말이 있었죠. 대공황. 이건 뭐 100년 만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이제 이 대공급망 붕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공급망 붕괴를 해결할 수가 없을 것이다. 시간이 지나간다고 저절로 해결될 수는 없다는 말. 여기 the world, 전 세계가 이런 사실을 이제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 It will require investment, technology and a refashioning of the incentives at play across global business. 여기 it은 앞에 나온 이 대공급망 붕괴, 이거를 해결하는 것을 말하겠습니다. 자, 이걸 해결하는 데는 뭐이 필요합니까? 투자, 기술, 그리고 refashioning, 개편 개조입니다. 뭐의 개편 개조? Incentives at play, at play는 현재 진행 중인, 현재 시행 중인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 현재 시행 중인 그런 인센티브 제도, 여기 인센티브라는 것은 뭐 어떤 회사가 개인에게 주는 그런 인센티브보다는 좀 더 큰 의미에서 뭐 회사들 간에 혹은 국가들 간에 어디로 어떤 인센티브가 혜택이 흘러갈 것인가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인센티브의 개편, 이런 것이 필요할 것이다. Across global business, 전 세계 비즈니스계에서. 여기 across는 뭐 전 세계적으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 참고로 across the country, 전국적으로. It will take more ships, additional warehouses, and an influx of truck drivers, none of which can be conjured quickly or cheaply. 여기 it도 위에 나오는 대공급망 붕괴를 해결하는 거, 이걸 받겠습니다. 자, 이를 take, 자, 여기에는 그걸 해결하는 데는 이것이 필요할 것이다. 여기 take나 require나 거의 같은 뜻이고, 더 많은 배, 추가적인 창고, 그리고 an influx of truck drivers, 트럭 운전자들의 그런 influx는 유입이죠. 채용입니다. 결국은 채용이 필요할 것이다. 근데 이게 이제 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하도 많은 사람을 해고를 하는 바람에 막상 이제 또 이게 필요해서 채용을 하려니까 그게 뭐 쉽게 그렇게 마음대로 제때 안 되는 모양입니다. 여기 none of which는 which 앞에 나오는 뭐 더 많은 배, 뭐 더 많은 창고, 그리고 뭐 더 많은 운전기사 이런 것을 가리킵니다. 자, 이들 중 어떤 것도 can be conjured quickly or cheaply. Conjure는 원래 주문을 외워서 영혼을 불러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주술적인 그런 그 개념인데, 자, 이런 것 중 어떤 것도 즉시 혹은 싸게 불러낼 수 없다는 말은 예를 들어 뭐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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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나와라, 배가 뚝딱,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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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나와라, 창고 뚝딱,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Many months and perhaps years are likely to transpire before the chaos subsides. Many months, 여러 달, 그리고 어쩌면 여러 해가 are likely to transpire. Transpire는 뭐 전기가 배출되다, 발산되다 이런 말도 있고 어떤 일이, 사건이 발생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걸 직역을 하면요, 여러 달, 그리고 어쩌면 여러 해가 발생할 것 같다 이 말은 결국은 이제 그만큼의 시간이 흘러갈 것이라는 말이죠. Transpire. 뭐 하기 전에 before the chaos subside. Sub는 밑으로죠. side는 앉답니다. 밑으로 앉다니까 결국은 가라앉다, 진정되답니다. 여기 chaos는 여기 나오는 뭐 공급망 대붕괴 이런 걸 받겠습니다. 자, 이런 혼란이 진정되기 전에 이런 뭐 여러 달 그리고 여러 해가 흘러갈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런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Cheap and reliable shipping may no longer be taken as a given, forcing manufacturers to move production closer to customers. 싸고 믿을 만한 shipping, 운송이 may no longer be taken as a given. 여기 a given은 명사입니다. 주어진 것, 당연한 것. 자, 이런 것으로 더 이상 여겨지지 않을 수도 있다. 옛날에는 이걸 이제 당연한 것으로 여겼는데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Forcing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합니다. Manufacturers 제작사로 하여금 to move production close to customers. 여기 production은 이제 의역을 하면은 생산 시설로 되겠습니다. 생산 시설을 고객들이 더 가까운 쪽으로 옮기게 하겠죠. 운송 자체가 힘들어지면 아예 생산 자체를 그냥 근처에서 하면 되겠죠. After decades of reliance on lean warehouses and online systems that monitor inventory and summon goods as needed, a boon to shareholders, manufacturers may revert to a more prudent focus on extra capacity. After decades of reliance, <clears throat> decades of 수십 년간의 그런 의존이 있은 후에, 여기 의존한 후에 어디에 의존했습니까? 뒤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On lean warehouses and online systems. Lean 하면 홀쭉한 여윈 이런 말이죠, 원래. 여기서는 뭐 불충분한, 좀 더 의역을 하면 뭐 최소한의 그런 창고. 이게 공급망이 뭐 원활하면 창고가 클 필요가 없죠. 뭐 떨어지면 바로 가져오면 되니까. 자, 하여튼 이런 그 최소한의 창고, 그리고 또 어디에? Online systems, 온라인 시스템에 의존했죠. 수십 년간. 자, monitor inventory. 재고를 monitor 파악해주고 또 summon goods as needed. 자, 재고를 파악해서 이 summon 하면 원래 소환하다는 말이죠. 여기서는 가져오다. 자, 제품을 as needed. 필요한 대로. 뭐 없으면 필요한 대로 바로바로 가져오면은 이거 참 좋죠. 재고를 최대한 뭐 최소한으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너무 적어도 곤란하지만은 근데 하여튼 재고 자체가 너무 커지면은 회사로서 부담이 크죠. 창고도 뭐 커야 되고 이렇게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하여튼 A boon to shareholders. 자, 이거는 이제 위에 나오는 상황에 대한 동격 설명인 셈입니다. Boon 하면은 이익 혜택, 뭐 benefit, blessing인데 shareholders 주주들이죠. 주주들에겐 참 좋죠. 이건 뭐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수십 년간 해온 후에 manufacturers 이게 이제 주절의 주어입니다. May revert to. 자, revert는 어디로 돌아가답니다. To a more prudent focus on extra capacity. 자, 이거는 이제 추가적인, 여기 extra capacity는 추가적인, 여기는 이제 생산 능력보다는 저장 능력을 말하겠습니다. 재고 능력, 저장 능력, 여기에 좀 더 신중하게 집중하는 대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에는 가급적 창고를 적게 하고 재고를 줄이려고 했는데 이제는 가만 보니까 이제 운송 자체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일단은 고객들 근처에다 창고를 막 크게 지어서 거기다 잔뜩 보관을 하는 겁니다. 혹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고객들 근처에 뭐 운송이 별로 필요 없는 그런 대도시 근처 혹은 뭐 대도시 안에다가 이렇게 물론 땅이 엄청 뭐 비싸고 이렇게 땅도 잘 없겠지만 예, 그렇게 해서 거기다가 뭐 큰 창고를 지어 놓으면은 그럼 이제 운송난이 있더라도 뭐 큰 문제가 없겠죠. 예, 그런 것을 지금 고려하는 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Manufacturers, 이 제조업자들이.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영어 1일 1문.